나도 그래 근데.
우리 솔, 솔저 애쉬?
한조 라인. 한조랑 정크.
어?
아 빙시.
더 밟았나 보다.
우리 메르시 없냐? 없네.
한조 왼쪽. 어? 야, 잡아줬는데?
아 힐 밴을 나한테 뿌렸다. 미안.
정크랫한테.
어 더지 뭐야? 넌 뭐야? 미안.
아, 이건 안 돼, 이거.
와 너 쩐다. 아 미안. 아 너무 아 너무 대놓고 뛰었어.
딜이 너무 많이 들어와. 여기 솔저가 밟아준다. 어, 아나 피일인데.
야 우리 우리 정 우리 정크랫 잘해.
아, 까비.
우리 정크랫 잘해. 나이스. 겐지했다 우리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나 금방 가. 내가 더 빨라.
어? 나 야, 키고 있는데 나 힐 밴 왜 맞냐?
네, 그 전 뚫려. 그 중국산이라고.
야, 우리 팀 좀 많이 맞네.
아니 방벽 켰는데.
<laughs>
아 수면 개오바야.
내 왼쪽 여기 먹었어, 자리. 정크랫 잔다. 다 썼다, 다.
야 저걸 살렸네.
야, 우리 왜 라자에 묶여있냐? 어, 궁 썼네? 아, 저거 못 먹었다. 어, 나이스. 야, 젠야타가.
뒤졌다 나. Nice nice <laughs> nice. 너는 왜 터지냐? 뭐냐? 아나 없냐? 아나 있는데?
아니, 내가, 내가 방금 그냥 무리했어.
아니 아나 근데 화물
아, 상대 하나가 뭔가 잘 쏜다.
아나 어 아나 좀 잘해. 아나 센스가 좀 있어 상대가. 필요 없어.
수면 좀 빠짐.
우리가 이겨. 우리가 탱커 더 잘해.
수류탄 빠짐.
망치 조심. 망치 조심. 자탄 망치는 내가 막아야 돼. 라인 어딨어?
야, poking 많이 해라, 솔저야. 우리 뽕검, 뽕검 가야 돼, 뽕검.
자탄
뽕숭이 아니야. 아, 좆됐다, 이거 저 지네.
홍순이를 막는다.
야, 메르시 피일인데. 뭐, 다 밀렸네.
필이라며. 아우 메르시. 아, 나 혼자 내려왔네.
피일한 지 삼 초 지나고
아 메르시 또 필이었거든 방금. 까비.
음, 결국 죽었네. 아, 이거 씨발 뽕검 가야지, 이거.
홍순이가 그냥 갑자기 뽕 주던데? 갑자기 주던데 진짜. 그냥 맞아줘야겠다 이거.
뭐야?
아, 뭐야, 저분 뭐야?
어? 아니 이거 아 어이가 없네?
왜? 죽었어?
아니 메카가 타졌는데 쟤 안 죽었어. 뭐야? 겐지 궁 썼네? 아, 아나 에임 안 좋다.
에임만 안 줘야 되나? 센스도 없잖아. 아,
음, 나이스.
빼고 있었는데 그냥 돌진하는 건 뭐야, 겐지는.
부활하는 거 잘랐어.
망치 있다. 아, 망치 썼냐, 참?
아니 이거 왜 자꾸 키고 있는데.
그, 그 유탄이 좀 더 먼저 나왔어.
아, 얘들아.
내가 봤는데 살짝 먼저 맞았어. 아니, 메르시 해주면 안 되냐 이거? 아, 근데 아나를 안 할 수가 없어.
실화냐? 나이스. 너 뽕 줬냐? 안 줬네?
어, 이렇게 녹아?
아, 왜 뽕을 안 줘? 아이, 뭐야 이거? 어, 더 뭐야?
아, 이거 나, 나 라인 해야 되냐?
아, 존나 나쁜데. 와, 얘는 왜 뺄 생각도 안 해, 대체. 아, 왜 생각을 안 하냐고.
아나도 있어야 하나 봐.
나이스 윈스턴.
아니, 어떻게 자냐고 이게 말도 안... 와! 힐 밴!
살았냐?
어, 난 살아.
아, 정글에 졸라 작아.
아니, 메르시가 저렇게 못하는데 이걸 아나가 다 살리네.
아, 나이스 솔저. 야, 왜 안 먹어줘 또. 아, 나 왜, 아, 왜, 왜 이렇게 못 먹지 이걸? 오케이, 이건 먹을 생각도 없었죠?
상관없어. 어디야?
야, 본체 컷.
안 먹어, 안 먹어? 어. 망치 온다 이거.
망, 그 방벽 있지?
아니야? 드디어 잡았네 이 새끼.
야, 왼쪽 벽에 뭐 있었는데? 잘못 봤나?
잘못 본 거 같은데. 없어. 없어.
숨어있어.
잘못 봤네. 우리 아직 화물 미는 중.
응, 나 숨어있. 이거 라인으로 바꿔야 될 수 있다.
야, 정크랫 있었네.
뭐야, 못 봤지 왜.
아니, 숨, 숨어서 못 본 거지. 아, 아나가 힐 되게 잘 준다. 야, 나도 힐 좀 줘라. 아니, 이거 아직도 화물 밀고 있으면 어떡해.
아, 나 너무 많이 맞았어.
아이고.
힐 밴에다가 나 그냥 라인, 아, 이거 라인 해야겠다. 한 번만 밀면 된다. 와, 미쳤다. 개멋있다, 우리.
아, 발소리는 들었는데. 야, 우리 다 죽었어, 뒤에.
많아가지고. 괜찮아.
맞아 할게.
궁 오십 퍼센트 채웠어. <laughs> 궁 오십 퍼센트 채웠어. 상대 망치 안 썼지.
음.
아, 스크린상 한조라서 이거.
상대 방벽 채운다, 왼쪽 방에서. 나 방벽 썼어, 미안.
문제 없다.
아, 나 방벽 썼는데. 아, 이거 왜 라인 바로 뒤에 있지, 젠야타 이 새끼? 이 방으로 들어왔으면 되는 거 아닌가?
와, 이거 근데 방벽딜이 너무 <laughs> 내가 너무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아니, 우리가 방벽 뒤에 있어서 그래.
아니, 우리 야타 있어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.
우리 팀이 방벽 뒤에 있어서 그래, 지금.
아?
어. 방금 야타 너 바로 뒤에서 딜 넣다가 자탄 걸렸어. 나는 빠졌거든.
더 걸렸니?
어. 아, 이게 야타라서 힐도 빨리빨리 안 된다. 아, 이것도 늦었다. 아, 병신.
조졌다. 아, 아, 나, 나 됐다, 이거. 미쳤다. 살살 해야 되는데. 나 왜 이렇게 또 빨뛰냐. 미치겠다. 망치 못 막았냐?
어.
아씨. 맞춰서 쓴 거 같은데 나만 막았나 보다.
아니, 각이 보여서 소리 듣고 쓸라는데 aging curve였나봐, 진짜로.
소리 듣고는 쉽지 않을걸? 그냥 딱 갖고 있는데 바로.
멀리 있어서 가능했어. 어, 나이스!
어, 잡았다.
아, 이거 위에 못 걷어내냐? 아, 위에 정크랫. 야, 바로 위에 정크랫. 괜찮아, 괜찮아. 어? 안 괜찮아, 안 괜찮아. 뒤에, 뒤에, 뒤에. 아.
뒤에 한조커. 아이고.
아, 힐 밴 맞았어.
와, 망치, 망치 팸.
이거 돼? 이거 돼?
몰라.
자탄 그냥 바로 그냥 걔네 두 명 묶어버리면 되거든? 자리야 나왔다 상대.
와, 이걸.
아이고.
야, 우리 팀이 없는데?
나도 도는 중. 뒤에, 니 뒤에 힐러 다 있어.
나이스!
새끼들아.
살림.
이거지!
나이스 라인.
이거지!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. 아, 이거 마지막. 나랑 같이 돌았어. 아이, 냅다 망치, 이 새끼들아. <laughs> 잤네. <laughs> 어려서 죽이고 잤네.